인류 사회에 기여하는 창의인재 중앙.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명문대학이 되겠다는 목표 아래 융복합 교육으로 연구 시너지를 창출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새로운 학문적 패러다임을 확장하여 온오프라인을 아우르는 국제적 교육을 기반으로 세계를 연결하는 글로벌 허브 대학으로 성장합니다. 글로벌 인재가 서로 연결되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혁신적인 성과를 창출하고 늘 한 발 앞선 행동으로 미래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고 학문의 경계를 넘어 자유롭게 협력하여 화합과 상생을 추구하는 곳. The Global Creative Leader CAU 중앙대학교.